안녕하세요. 친근한 우리 발음 거저씨입니다. 이 거저씨 이코노미스트를 해야 되는데 <laughs> 그건 안 하고 자꾸 이걸 하고 있네요. 오늘도 저와 함께 구문 한번 외워보시죠. 아, 물거품이 되다. 그죠? 계획이다. 아, 물거품이 됐어. 라고 할 때 our plans went up in smoke. 연기 중에 사라졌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외워보시겠습니다. 현실을 부정하다. Be in denial입니다. Denial. 아, 처음에 우리 그 코로나 걸렸을 때 지금은 그 엔데믹이니까 그나마 좀 덜 공포스러운데 처음에 그 팬데믹이었을 때 너무나 무서웠잖아요. 그래서 누가 그것 때문에 돌아가셨다라는 소리를 듣고 뭐 아니면 뭐 미국에서 얼마만큼의 인원이 죽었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진짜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건데요. 처음에는 이를 부정했습니다. I was in denial at first. 예를 들면 처음에 자기가 이제 생각지 않게 뭐 암이 걸렸다거나 이럴 때 완전 부정하게 되잖아요. I was in denial at first. 나쁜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부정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문장이 길 때는 주어가 상당히 길 때는 가짜 주어 it 써주죠. 그래서 it's common to be in denial when you first hear bad news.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It's common to be in denial when you first hear bad news. 한 번 더. It's common to be in denial when you first hear bad news. 세 번째, 팬데믹의 심각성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처음에 우리 그죠, 코로나 생겼을 때 아, 이게 뭐라고 잠깐만 마스크는 쓰고 다니라 그러나 이렇게 유버를 떠나 라고 막 그랬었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팬데믹의 심각성을 부정하는 사람이 처음에 많이 있었습니다. Many people were in denial about how serious the pandemic was. 한 번 더. Many people were in denial about how serious the pandemic was. 자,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자, 물거품이 되다 라고 했을 때 우리도 물거품이 되다 라고 하는데 여기는 연기 속으로 가버리다, 연기 속으로 사라지다. 자, 같은 의미로 생각하고요. Go up in smoke. Go up in smoke입니다. 암 치료 때문에 저에게 중요한 기회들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자, 암 치료 때문에 요거는 좀 나중에 띄어서 하더라도 저에게 중요한 기회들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Important opportunities for me went up in smoke because of my cancer treatment.
그죠? 건강하다는 것만 자체로도 정말 감사할 노릇입니다. 그죠? Important opportunities for me went up in smoke because of my cancer treatment. 그래서 important opportunities for me, 나한테 중요한 기회들이 went up in smoke, 물거품이 됐어요. 왜? Because of my cancer treatment 때문에. 두 번째, 날씨 때문에 우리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라고 할 때 our plans went up in smoke because of the weather. 한 번 더. Our plans went up in smoke because of the weather. 날씨 때문에 우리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이런 말들이 저희한테는 되게 많이 당연하게 와 닿잖아요. 그런데 제가 영국에서 공부를 할 때 특이하다라고 생각한 게 거긴 날씨가 막 하루에도 7번이 바뀌니까 날씨의 구애를 잘 안 받더라고요, 사람들이. 일단 처음 날씨가 아침에 되게 좋으면 일단 nice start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날씨가 어떤 상황이 와도 계획을 이렇게 바꾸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날씨가 워낙 많은 변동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구나. 어쩌면 날씨에 때문에 아주 과민한 반응을 그동안 우리가 보인 걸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전 들었거든요. 자, 날씨 때문에 우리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Our plans went up in smoke because of the weather. 세 번째, 단 한 번의 실수로 프로젝트가 물거품이 되었다. 와, 엄청 어려운 말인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물거품이 되었다가 연기 속으로 사라졌다. Went up in smoke 생각하시면, 자, the project went up in smoke because of a single mistake. 단 한 번의 실수. A single mistake. A single mistake. 다시 한번. The project went up in smoke because of a single mistake. 자, 세 번째 슬라이드로 갑니다. 자, 꿈에 도전하다 라고 할 때 go for one's dream입니다. Go for one's dream. 우리 go for it 이런 말은 많이 들어봤죠. Go for it. 해봐. 도전해봐 라고 할 때 go for it 이런 말 되게 많이 쓰는데요. 꿈에 도전하다 할 때 go for one's dream입니다. 그러면 30년간 묻어두었던 꿈에 우와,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나는 꿈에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꿈이냐 하면 30년 동안 묻어두었던 꿈. 이렇게 이제 문장을 재구성하셔야 됩니다. I am going for my dream that I have kept bottled up for 30 years. 자, 이게 30년 동안 묻어두었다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30년 동안 병에 꽉 병에 넣어두었던 거죠. 병에 꽉 이렇게 병에 밀봉시켜 두었던 그럼 나의 꿈에 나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I am going for my dream that I have kept bottled up for 30 years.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I am going for my dream that I have kept bottled up for 30 years. 자, 30년 동안 for 30 years 묻어두었던 할 때 묻어두다 I have kept bottled 병에다 밀봉해두다 라고 I have kept bottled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아, 언제라도 꿈에 도전하기에 너무 늦는 법이라는 없다. 꿈에 도전하는 것에 늦는 법은 없는 거다 라고 할 때 우리 이중부정 never too to too to 우리 too to 이거는 너 뭐뭐 하기에는 너무 어떻다 그래서 못한다 라는 의미인데 거기에 never 또는 not이 붙으면 늦는 법이란 없다 이렇게. 그래서 it's never too late to go for one's dream. 자, 꿈에 도전하기에는 뭐 늦어서 못한다 이런 늦는 법이란 없다 라고 할 때 다시 한번 it's never too late to go for one's dream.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는 아들에게 꿈에 도전하라고 격려를 합니다. 격려를 하는 건 용기를 주는 거죠. 용기, courage. 용기를 주다, encourage. 그래서 I encourage my son to go for his dream. 자, encourage my son to 뭐뭐 하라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I encourage my son to go for his dream. 자, 이렇게 두 번 정도 읽어보셨는데요. 자, 외우러 가시죠. 자, 현실을 부정하다. 기억하십니까? 현실을 부정하다. 처음에는 이를 부정했습니다. 그죠? 처음에는 이거 부정했어요. 두 번째, 나쁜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부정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다. 그것은 흔히 있는 일이다. 세 번째, 팬데믹의 심각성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많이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부정했었다. 그죠? 그러면 확인 들어갑니다. 짠! 현실을 부정하다. Be in denial. 자, 처음에는 이를 부정했습니다. 저는요, 처음에 부정했어요. I was in denial at first. 나쁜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부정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It's common to be in denial when you first hear bad news. 세 번째, 팬데믹의 심각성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Many people were in denial about how serious the pandemic was. 자, 두 번째 슬라이드. 자, 물거품이 되다. 영어로 표현하면 연기 속으로 사라지다. <laughs> 그죠? 물거품이 되다. 뭐라 그러나. 물거품, 이제 물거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연기를 생각하세요. 암 치료 때문에 저에게 중요한 기회들이 다 물거품이 됐어요. 와, 이런 문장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날씨 때문에 우리 계획은 다 물거품이 되고 말았어요. 그죠? 그다음 단 한 번의 실수로 프로젝트가 물거품이 됐어요. 자, 이런 표현. 자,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확인 들어갑니다. 짠. 물거품이 되다 go up in smoke. 암 치료 때문에 저에게 중요한 기회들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자, 저에게 중요한 기회들, 자, important opportunities for me went up in smoke because of my cancer treatment. 자, 암 치료, cancer treatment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기니까 한번 더 말씀해 보시죠. 뭐. Important opportunities for me went up in smoke because of my cancer treatment. 날씨 때문에 우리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Our plans went up in smoke because of the weather. 단 한 번의 실수로 프로젝트가 물거품이 되었다. The project went up in smoke because of a single mistake. 단 한 번의 실수, a single mistake. 자, 마지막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자, 꿈에 도전하다가 뭡니까? 해봐! 라고 할 때 go for it. 그런데 꿈에 도전하다. 30년간 묻어두었던 꿈에 나는 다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와, 30년간 묻어두었던 꿈은 뭘까요? 30년 동안 어떻게 묻어두기까지 할까요? <laughs> 자, 언제라도 꿈에 도전하기에 너무 늦지 않다. 그죠? 꿈은 그냥 도전하면 됩니다. 나는 아들에게 꿈에 도전하라고 격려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한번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짠! 꿈에 도전하다. Go for one's dream. 30년간 묻어두었던 꿈에 나는 도전하고 있습니다. I am going for my dream that I have kept bottled up for 30 years. 자, 30년간 묻어두었던 라고 할 때 bottle, 그죠? 병을 생각하세요. 병에 밀봉한 상태에 I have kept bottled up for 30 years. 언제라도 꿈에 도전하기에 늦는 법이란 없다. It's never too late to go for one's dream. 그죠? Too to 용법인데 그 앞에 never 붙었습니다. 그런 late한 법이란 없다. 아이고, late한 법이란 없다. 이겁니다. 나는 아들에게 꿈에 도전하라고 격려를 한다. 자, I encourage my son to go for his dream. 이렇게 했습니다. 문장이 오늘 약간 길었는데요. 여러 번 반복하시면서 상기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